아, 이거, 이거 별표 쳐야 됩니다. 굉장히 중요하죠? 예, 굉장히 중요. 학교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. 이걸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은 천지 차이거든요. 그래서 이 실전 개념을 아셔야 됩니다. 뭐라고 해요? 역수근에 대한, 그죠? 역수근에 대한 거. 뭐 위에다가 그 설명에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한 번 더 보시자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제로고 이 세 근을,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랬죠. 여기서 x제곱으로 나누는 게 중요하죠. 그래서 a 될 것이고 우리는 b의 x분의 일 플러스 c의 x제곱분의 일 equal 제로라면 우리는 x분의 일을 우리가 t로 정리를 하죠. 됐습니까? 그래서 a 플러스 b 곱하기 t 플러스 c 곱하기 t의 제곱 equal 제로 될 것이고, 아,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씨티의 제곱 플러스 bt 플러스 a equal 제로일 때 음, 이 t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은 알파분의 일과, 그지? 아, 베타분의 일을 근으로 가지니까 이 t 대신 x 집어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지. 즉 우리는 이 이제 그 근이 뒤집어졌잖아? 그러면 계수가 거꾸로 된다는 얘기야. 그래서 우리는 씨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다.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는 거야. 예, 두 번 설명하지 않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. 좋아요.